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 팬 여러분. 권역 간 펼쳐지는 무한 생존 경쟁 펍지 콘티넨탈 시리즈 4가 오는 6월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PCS4는 지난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아시아 퍼시픽, 아시아, 유럽은 물론 기존 북미 팀들과 함께 PGIS에서 강력한 포스를 뿜어냈던 남미 지역 팀들까지 PCS4 아메리카에 합류, 총 4개 권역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6월 10일부터 27일까지 각 권역별로 매주 이틀씩 총 36개의 풍성한 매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PCS4는 각 권역별로 진행되는 선발전을 통해 총 16개 팀들에게 PCS4의 출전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2021년 펍지 e스포츠의 새로운 변화를 이번 PCS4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매치의 승자는 치킨을 통해 결정된다. 생존에, 생존에 의한, 생존을 위한 most 치킨 룰을 통해 배틀로얄의 진수를 PCS4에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준 하루 4개 매치에서 6개 매치씩 총 24개 매치에서 36매치로 경기 수가 늘어나면서 PCS4에서는 보다 더 많은 경기들을 즐기실 수 있게 됐죠. 각 권역별로 25만 달러, 총 상금 100만 달러를 놓고 펼쳐지는 이번 PCS4의 상금 방식과 순위 방식 역시 흥미롭게 변화됐습니다. 주차별 상위 8개 팀에게 순위별 상금이 주어지며 3주 동안 누적 상금 1위를 기록한 팀에게 PCS4 챔피언 타이틀, 3주 동안 획득한 상금과 함께 시리즈 위너 상금 2만 달러가 추가로 지급됩니다. 거기다 kill leader, Insane Squad, All PCS 팀을 선정, PCS 기간 동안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선수들에게 주어지는 특별 상금 2만 달러도 준비되어 있으니 팀뿐만 아니라 선수들 간의 경쟁도 더욱 치열해지겠죠? 또한 PCS4 Pick'em Challenge 이벤트 및 특별 인게임 아이템 구입을 통한 크라우드 펀딩 상금이 참가팀들에게 지급되며 그 외 펍지 e스포츠 팬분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6월 10일부터 권역 간 펼쳐지는 무한 생존 경쟁 펍지 콘티넨탈 시리즈 4, 더욱 진화한 PCS4를 통해 배틀로얄의 진수를 느껴보세요.